아비트럼 기반 DeFi 프로젝트 이큐전에 대해서 알아볼게. 가입이나 입금을 필요로 하지 않고 지갑에서 바로 선물 거래가 가능한 DEX형 DeFi이고, 이큐전의 staking은 사용자들이 EQU 토큰을 직접 staking하거나 유니스왑 EQU 이더 풀에서 얻은 엘피 엔에프티를 staking할 수 있다고 해. staking을 하면 일일 비율로 브이이큐유를 받게 되고, 이는 거래할 수 없는 토큰이며 토큰 보유자에게 프로토콜 거래 수수료를 이십오 퍼센트를 나누고 거버넌스 권한을 받을 수 있어. 이큐전에서 가장 중요한 유동성 마이닝은 사용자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는데, 유동성 제공자들은 최대 이백 배 레버리지 풀로 기여할 수 있으며 자신의 리스크 선호에 따라 참여를 맞춤화하여 자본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해. 적은 자산으로도 큰 엘피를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만 잘한다면 상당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해. 시월 이십팔일에 런칭한 이큐전은 이미 십 위 안에 들고 있는 DeFi 프로젝트이며 그만큼 빠르게 성장 중이고 현재는 육 위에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어. 이큐전의 자체 토큰인 EQU 토큰을 레퍼럴 마이닝을 통해 채굴이 가능한데, 인플루언서에게 배포되는 멤버 NFT, 거래소 홍보팀에게 배포되는 Connect NFT, 거래소 연구 및 개발팀에게 배포되는 아키넥트 NFT 세 가지로 이루어진 엔에프티를 통해 채굴이 가능해. 멤버 NFT 소유자는 추천 코드를 생성하고 코드를 통해 십 퍼센트 추천인 거래 수수료와 마이닝 보상, Connect NFT 소유자는 최대 백 개의 멤버 엔에프티를 생성하고 해당 엔에프티가 생성한 총소득의 십 퍼센트만큼 얻을 수 있어. 이큐유는 이큐전의 자체 토큰으로 가장 강력한 DeFi 토큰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최대 공급량 천만으로 이 중 백 퍼센트는 유동성 마이닝 및 레퍼럴 마이닝을 통해 생성된다고 해. 영상 설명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이큐전 링크를 남겨놓을게.